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오빠.
네, 누구세요?
오빠.
네, 말씀하세요.
오빠 사겨요.
뭘 사귀어요?
오빠 저랑 사겨요.
몇 살인데요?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 나이는 좋네.
아, 사귀자고요.
얼굴 이뻐요?
네.
인증 가능합니까?
네?
인증 가능합니까? 인증.
인증이요?
예.
뭔 인증을 해줄까요?
얼굴 인증이요.
어떻게 해줘야 되는?
제가 저 얼빠거든요, 얼빠.
뭐? <laughs>
얼굴이 이뻐야 호감이 갑니다.
야, 목소리 빅맥 너 누군데? 뒤질래, 초삼이.
어, 얼굴이 이뻐야 호감이 가거든요, 제가.
아, 얼굴 이뻐요.
아, 진짜요? 목소리는 괜찮네. 근데 뭐, 뭐, 목소리 좋다고 이쁜 건 아니니까.
너 몇 살이에요?
저요, 저 서른다섯입니다. 왜요? 나이 많아요? 네, 여보세요?
어, 기광아.
네, 말씀하세요.
리니지나 하자.
어, 리니지 좀 이따 할 거야. 삼십 분 있다 할 거야. 삼십오 분 있다.
아, 지금 하자고. 재미없어. 지금 전화데이트.
아니, 이 새끼야, 네가 자주지하려고 그래.
아, 리니지 썰잖아 하자고.
기다려, 임마. 리니지 그냥 중독자 새끼야.
야, 아니면 그, 그 장비 좀 투자 좀 해.
기다리세요. 야, 이 리니지 중독자 새끼야. 기다려, 이씨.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전화하셨죠?
저 그 방제 보고 전화했는데요.
네.
저 치킨 한 마리만 사주세요.
아, 제가 요새 그 수입이 많이 안 좋아요.
아, 진짜요?
예, 지금 많이 힘들 때문에 저 오늘 별풍선 받은 거 보세요. 예, 어제도 많이 못 받았거든요.
그러면 푸시업 열 개만 해주면 안 돼요?
뭐라고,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요.
푸시업 열 개요.
푸시업이 뭐야?
그 팔굽혀펴기
그걸 왜 해요, 제가?
해주면 안 돼요?
니가 하세요, 띠바. 그거 제가 왜 합니까? 푸시업을 갑자기 왜 해, 내가. 여보세요?
저 혹시 배달 되나요?
배달이요?
네.
그 배달비 만 원 받아야 되는데 괜찮나요?
아, 거기 소우치킨집 아니에요?
예, 어디요?
소우치킨집 아니에요?
소우치킨 아닌데요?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 족발집인데. 예, 끊으세요. 예, 여보세요?
기광씨,
네.
나는 기광씨가 방송을 이렇게 하는 게 이해가 안 돼.
네. 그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재미도 없고 얼굴도 못생겼고
아, 재미가 없으면 그래도 티비 보세요.
도대체가 잘하는 게 뭐야? 뭐 제이의 부배야?
아니, 야.
웃기기라도 하든가.
재미없으면 보지 마, 임마.
아니, 당신이 잘하는 게 도대체 뭐냐고.
아니, 그러니까, 보지 말라고, 임마.
아니, 뭘 써, 안 썼네. 절차도 안 했어요.
아니, 재미없으면 보지 말라고, 임마.
방송 접으세요, 제발.
시간 낭비하고 있냐, 임마. 어?
너 왜 시간 낭비하고 있어, 네 인생 임마. 재미없어 안 보면 되지. 웃긴 놈이네 그냥. 어? 여보세요?
예, 대중씨 안녕하세요.
아, 예, 누나, 예.
예, 뭐, 이거 전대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아, 저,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죠. 예.
아, 그 인기가 많네요.
어떤, 어떤 거요?
어, 전화 통화 시도하는 사람 많다고요.
아, 그, 그 많이 거셨어요, 전화?
이 시간에. 아, 한, 아니요.
아,
예, 그냥 여태까지 이제 방송 보면서 궁- 궁금했던 거 몇 가지 물어볼게요.
예, 물어보십시오. 예.
일단, 그, 뭐지, 일비 신청해놓고 동시 송출을 한 결정적인 계기가 뭐예요?
네네네네.
왜냐면, 베비라는 안정빵이 있고, 그냥 뭐 별, 이기주 해도 풍선 삼천 개는 기본 터졌는데 왜 이걸 다 내려놓고 도전하게 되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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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발전하고 싶어서 그런 거죠. 새로운 도전하려고. 왜냐면은, 눈앞에 있는 거에 멈춰져 있으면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니까.
음,
더욱더 이제 개선하려고 그런 거죠. 예.
예, 위험 부담이 큰데 이런 도전, 도전 정신 높게 보고요.
예.
그리고 솔직히 대중씨 처음에 일비 신청했다고 해놨을 때 안 믿었거든요. 안 믿었던 시청자들도 많았고.
거의 안 믿었잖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안 믿었지.
예.
예.
그래 방송국에 이제 인증 올라오는 거 보고 좀 많이 놀랬습니다.
예, 맞죠.
그리고 이제 동시 송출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풍 달라고 노골적으로 유도를 안 한다는 거.
예. 아, 근데 요새는 제가 달라고 안 해요.
예.
그냥 이거 메모장 하나 적어놓은 거 빼고는 그냥 안 나오면 안 나온 대로 해요.
음,
왜냐면 어차피 이제 조회수로 수익을 낼 거라서.
예.
예, 이제 마인드가, 예.
아무튼, 예, 방송 보기는 훨씬 더 편해졌고, 제가 후원은 뭐, 예, 제가 후원은 잘 못해도 좋아요는 항상 누르고 생방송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보기는 더 편하죠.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알아요. 예.
그리고 유튜브 얘기가 많이 나온 김에 제가 아프리카 계정이랑 유튜브 계정 동, 동시에 갖고 있거든요.
예. 네네네네.
대중 씨한테 제가 뭘 보는 게 더 도움이 되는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뭘로 보는 게,
근데 솔직하게 유튜브 봐주는 게 이득이죠. 왜냐면은 아프리카는 이미 시청자가 많이 보고 광고 수익이 낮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아프리카는 딱 들어올 때 광고 한 번 보는 게 끝이야.
음,
근데 유튜브는 시청을 오래 할수록 수익이 올라가요.
아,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제가 유튜브로, 어, 유튜브로 보고 있긴 한데, 처음에는 뭐 십 자릿수 뜨다가, 이제는 뭐, 많게는 서른 명도 보고 있더라고요.
예. 네.
채팅은 별로 안 올라도.
근데 계속 늘어날 거예요, 아마.
예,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모르던 사람이 나를 알게 되고 구독을 눌러주니까. 왜냐면은 유튜브 시스템이 실시간 생방송이 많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고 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생방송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제 알게 되면은 많이 볼 거예요, 아마 아프리카처럼.
어, 네네네. 네, 예.
네.
아무튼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 창출 응원하고요.
네.
그리고 예전, 작년부터, 작년 가을쯤인가?
네.
차를 살 거다, 코수술 할 거다, 이거 입버릇처럼 했는데 지켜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네.
이건 어떻게 됐는지.
아, 일단 차는 일단은 뭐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별로 안 급하니까. 왜냐면 이제, 이제 동시송출도 했고, 유튜브 트위치 또 키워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리니지도 이제 제가 전투방송까지는 좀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할 게 또 있으니까 뭐 차가 솔직히 제가 뭐 집에만 있는데 솔직히 필요가 없잖아요.
음,
지금 솔직하게 뭐, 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코 수술은?
코수술도 뭐 굳이, 굳이 뭐 지금, 지금 타이밍에 무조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지금 벌어진 그게 이제 환경이 있잖아요.
네. 네.
왜냐 동시송출 했으면 이제 키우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자리 잡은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해야죠. 일단은 유튜브하고 이제 동시송출 일단 빨리 좀 자리 잡고 또 다른 거 하고 그래야지.
어,
그냥 판만 존나게 이제 넓혀놓고서 아무것도 못하면은 다 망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일단 동시송출 먼저 자리 잡고 뭐 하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예.
예. 충분히 납득이 가는 부분이고요.
예. 그러니까 그 치조하시네, 치조.
이제, 어, <laughs> 그, 한, 한 달가량 대중 씨가 아버지 만나야 된다고 그, 쉬는 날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쉬는 날, 그 다음날 보면 아버지를 못 만났다.
네네네. 네. 네.
코로나 때문에 오지 말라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두 번이나.
네. 네.
근데 이렇게 아버지 만난다 거짓말 치고 뒤에서 헛짓거리 하고 다니는 건 아닌지.
<laughs> 지금.
이 부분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아버지, 아니야. 진짜 아버지 오지 말라 그랬다니까요.
두 번이나요?
어. 한 번 아니에요?
두 번이었어요. 격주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번에는 오지 말라 그랬어요, 진짜로.
예.
내가 가려고 했는데, 그 작은 아버지 생신이라서 이제 가려고 했더니 아버지가, 아, 몸 아프시다고.
네.
몸 아프시다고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안 가죠.
뭐, 의심 안 해도 되는 부분이죠.
아니, 아니, 근데 누나, 근데 왜, 뭘 의심을 할 게 어딨어요? 에?
아니, 저는 의심을 안 하려고 하는데, 주변 그 시청자들이 워낙 의심을 많이 하는 분위기라서.
예. 아니, 시청자들은 내 핸드폰만 보면 여자랑 연락한다. 내가 쉬면은 뭐 여자 만난다. 맨날 똑같은 얘기예요.
근데 저한테 저, 개인적으로 쪽지가 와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은 이제 그냥 이제 아프리카만 하루 종일 보는 애들이고요.
예, 아무튼 주변에 휘둘리지 않고 대중씨 말만 믿을게요.
이제 그러고 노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예.
오늘 계속 방송을 지켜봤는데 화장실에 오줌을 누시고 항상 손을 안 씻어요.
예. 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도네이션 나올까봐 빨리 오는 거예요.
네.
그 물티슈로 닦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급해서, 급해서 그냥 뭐 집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예.
안 씻고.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원래 씻는데, 방송 때문에 그래요.
네.
아니, 그 도네이션으로 계속 이제 막 이상한 거 다 넣었으니까, 빨리빨리 이제 오는 거죠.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 방송 키는 시간, 일정한 시간은 못 켜도 열한 시 맞습니까?
네. 아니, 그니까, 이제 고정 시간은 저는 열한 시 기녀, 누나 기녀라는데요? 기녀예요, 누나?
에?
누나 모릅니까? 누나 맨날 전화하는 누나 몰라요?
기념, 기념. 아, 기념 목소리가 좀 비슷하긴 하네.
예, 지금 누워서 전화해서 그래요.
예. 아.
예, 목소리가 눌렸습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녁 열한 시가 생방 시간이고요.
그리고, 예.
일단 아침 일곱 시까지 하는 게 제 이제 그거예요. 딱 방송 그거 고정 시간이에요.
예, 그리고 대중씨 지금 거의 한 석 달가량 쉬는 날이 딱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네.
이번 주 쉬는 날은 언제입니까?
목요일날 하셔요, 목요일날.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대중씨 유튜브 도전한 한 것만큼 꼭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합니다.
예, 예. 예, 알았어요. 아.
네.
아, <laughs> 야, 거의 누나 치조 수준이네. 어? 야, 거의 뭐.